어떻게 홍보지원단 하게 됐어요?
엄마가 먼저 시켰습니다.
엄마가 시켰어.
교육부 서포터즈를 하게 됐어.
어.
안녕하세요, 와이입니다. 작년에 학교폭력 촬영했던 게 처음으로 연기 대본 짜가지고 했었던 거라서 그게 제일 인상 깊고 재밌었어요.
저는 우연히 한 영상에 출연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여기 관련자 분께서 한번 해보라고 하셔서 출연에 지원을 하게 되었는데 감사하게도 뽑히게 되었습니다.
부산 교육을 홍보하는 데면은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좀 재밌게 <laughs> 네, 적극적으로 임하고 싶고요.
열심히 연습을 하고 또 열심히 영상을 찍고 제가 갈수록 성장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. <laughs>
홍보지원단 파이팅!